되게 탐스러워. 맛있어.
딱인데? 어때? 여기다 넣어도 되겠는데?
와, 생각보다 되게 넓다.
이거 떼면 분리되는 거 아니야?
어, 뗄까?
침대 써야 되면은 떼는 게.
그래, 이거 떼고 야전 침대 놓자. 가스 없나 봐.
애기 미니불이잖아.
<laughs> 다 쓸 때까지 그냥 켜놔야겠다.
애기불. 떨어지는 거.
예, 오늘 저녁은 쭈꾸미 볶음입니다. 김포 구래동에 있는 그 집이라는 식당인데 쭈꾸미 맛집으로 유명해서 포장해 왔어요. 되게 탐스러워.
맛있어 보여. 아, 이렇게 탁 떡살이 있었어야 되네. 약간 메인들끼리. 광어 내쪽.
쭈꾸미가 근데 미쳤네.
응.
오는 길에 어시장 들려가지고 광어랑 방어 떠왔습니다. 와, 모기 있어. 이거 잡았어.
모기? 헐, 뭐.
잽으로 잡았어. 예, 오늘 막걸리는 소성주입니다. 근데 유통기한 있지 않나 이거? 12월 4일까지인데?
헉?
아, 먹어도 돼. 근데 어차피 발효식품이잖아.
괜찮아, 그럼?
먹어보고 이상하면 먹지 말자.
오빠가 한번 먹어봐. 보관 과정에 문제가 없다면은 맛에 큰 차이가 없을 거래.
아, 그래?
그러니까 오빠가 한번 먹어봐.
아, 먹어도 돼. 오히려 맛있지. 더 익어가지고. 이거 진짜 맛있다, 쭈꾸미.
진짜 맛있어?
아, 양념이 장사 잘 될 것 같은 양념이야.
오빠가 아, 이거 볶음밥 하면 진짜 맛있겠다.
나중에 집들이 같은 거 할 때 사각 사각 하면 딱 돼.
우리가 이따 하자.
바로 걸리지.
응. 천천히 먹어. 오빠 이거 먹어봤어?
어, 맛있어.
김을 5장을 한꺼번에 싸 먹어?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줘?
진짜 좋아하는 줄 알았네.
다섯 장인 거 어떻게 알았어? 온천 들어간 거 같아.
아닌데? 어때? 어묵 먹어봐.
맛있어?
겁나 쫄깃쫄깃해. 쫄깃쫄깃. 두께가 다르지?
맛있어. 개 무서워.
그러니까 진짜 이거 화상이야. 이거 튀김이.
맛있어? 안 비려?
맛있어. 1도 안 비려.
깜짝이야.
다 익은 거야 이거. 뜨거워 다 하나. 그 손으로 집으면 안 돼. 먹을 줄 몰라서 큰일 났다 그래, 그치? <gasps> 미쳤어.
오빠가 아까 얘 보고 탱글이라고 했거든? 이 탱글이 오빠 먹어.
탱글이? 그래.
이거 내 거야. 이거. 탱글이 먹었어? 얘 탱글이 같은데?
이거 먹을 생각 없었거든? 그 지목하니까 먹고 싶은데?
오빠 내 거 뺏어 먹는 거 좋아하잖아.
응. 더 맛있어. 한 2배 맛있어. 이거 내 거다. 건들기 없어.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마지막이야. 빨리 먹 들어가자. 따뜻한 데 냅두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 나는 이렇게 좋은데, 추운 데서 이렇게 따면서 먹는
어? 내가 생각한 게 있어. 내가 안 했고 오빠 밖에서 먹어.
싫어. 아, 바람 장난 아니다. 퇴각, 퇴각. 아!
추워? 추워? 물어봐. 어우, 미쳤지?
마열라면보다 이게 낫네.
나도 마요라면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매워. <clears throat>
예, 밤사이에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바람도 좀 많이 불고 춥네요. 근데 이 텐트 안은 따뜻해요. 확실히 전고가 낮으니까 이 난로를 켰을 때 훨씬 따뜻하네요. 간단하게 밥 먹고 철수를 시작하겠습니다.
There's no use in trying, even if you could. It wouldn't come out like it should. This stubborn kudzu just covers these woods. Could you listen to somebody else? Will you only drink from the thoughts of yourself? Are you under the empty spell? You dig in your heels and spread the disease. You're spreading my disease. Back up the drive a bit. Could you see what this is? This is a part of it all. Over and over, injustice to injury. This is a part of it all. Could you hike back to it, fight with it, sit with it? This is a part of it all. Ask around, be aware, make peace with what is there. This is a part of it all. Who told you that it was too late? Mm-hmm.